시원한 바람과 한층 높아진 시선, 들려오는 노랫소리가 가득한 이곳 전일빌딩 245의 옥상입니다. 자, 이곳이 개관 1주년을 맞이해서 아주 다양한 문화와 행사들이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자, 보니까 우리 또 시민 여럿이 모이셔가지고 공연도 즐기고 있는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들려오는 노랫소리 너무 좋은데 만나서 어떤 공연 중인지 한번 좀 여쭤보고 노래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야, 좋다. 분위기 좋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우, 노래 중간에 잠시 끊어서 죄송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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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깜짝이야.
<laughs> 야, <laughs> 아우, 정말 좋은 공간에서 지금 음악하시니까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예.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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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광주에서 한 번도 광주를 떠나지 않고 광주에서 오로지 노래하고 있는 가객 정용주라고 합니다.
야, 광주에 죽고 광주에 산다.
네, 예, 네,
광주 사나이. 아우, 그래서 그런지 지금 뭔가 이 광주 사랑이 남다른 듯한 노래를 계속 불러주고 계시거든요.
아, 네,
어떤 그런 공연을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네. 오늘 그 특별히 우리 전일빌딩 245가 오늘 1주년입니다. 문을 연지. 그래서 개관 기념이기도 하고 또 지금 5월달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사실 5시 18분부터 노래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네, 네.
야, 5시 18분 딱 그 의미 있는 시간에 맞춰서 노래를 시작을 하셨습니다.
의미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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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굉장히 지금 이렇게 바람도 너무 시원하고 노래 부를 맛이 좀 나겠어요.
네. 아, 너무 좋아요. 오늘 보십시오.
<laughs>
관객들도 너무너무 좋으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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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성원해 주시니까 그냥 예, 네,
어우, 그러니까 우리 관객분들 박수가 계속 절로 나와요. 얼마나 기분이 좋으면 계속 박수를 쳐주시겠어요. 예. 그러면 오늘 노래 부를 맛도 나신다고 하셨으니 자, 멋지게 우리 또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자, 지금 굉장히 그 애환이 이렇게 서려 있는 그 목소리 한번 듣고 싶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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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소절 좀 들려주세요.
네, 그럴까요? 네, 네, 네.
네.
네. 아무 말이 없구나.
야, 좋다, 좋아.
스치는 바람 소리
자, 이게 또 전일빌딩 옥상에서 시원한 바람과 또 오늘은 햇빛은 없지만 오히려 그래서 더 좋은 것 같거든요.
쓰러지지 않았구나.
이런 분위기에 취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보고 계시는 버스킹 공연뿐만 아니라 다양한 행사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 우리 관계자 한번 만나서 일정 좀 여쭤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옥상에서 하는 버스킹 진짜 100점 만점 중에 1000점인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예, 환상적입니다. 예,
어우, 버스킹 이게 끝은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오늘 시작으로 해서 15일까지 이번 주 내내 오후 5시 18분이면 버스 공연이 진행됩니다.
야, 오후 5시 18분부터 시작하는 버스킹 공연은 일정이 이쪽에 쭉 있는데, 야, 다 굉장히 다양한 또 우리 가수분들이 함께 해주시네요.
예.
근데 버스킹 공연만으로도 끝낼 것 같지 않거든요. 전일빌딩 245 1주년. 다양한 행사들 많죠?
예, 그렇습니다. 우선 이 장소가 역사적인 장소잖아요. 5.18 민주화운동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데 먼저 4층 생활문화센터에서는 해방 이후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 가요사에 있는 광주 노래에 대한 역사를 통해서 광주를 알고 또 광주를 우리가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와서 봐주시고 또 5월 24일 날은 우리 전통적인 우리 아카펠라 대한민국의 메이트리가 와서 또 이 강당에서 또 공연하게 됩니다.
네. 오.
그리고 다음 날 25일 날은 생활문화 방송에서 비대면 유튜브 방송으로 가족 노래 자랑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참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야. 전시 아카펠라 노래자랑까지 아주 깍깍 채워 넣었네요. 자, 그만큼 또 많은 시민분들 관심 가져주시고 찾아주실 것 같은데 방역 신경 많이 쓰셔야겠어요.
예, 신경 많이 쓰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실 게 예상되어서 출입구서부터 발열 체크, 그리고 명부 작성, 그리고 손 소독도 철저하게 하고 있고요. 현장에서는 지금 안전종을 배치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철저하게 지키도록 그렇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어우, 계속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이제 찾아주실 시민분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예, 5월입니다. 이곳 전일빌딩에서 일어나는 많은 이런 행사들은 시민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지쳐있는 심신을 오셔가지고 즐겨주시고 조금이라도 위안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많이 오셔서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전일빌딩 245 1주년 축하드립니다. 인터뷰 감사드려요. 자, 이거 옥상에서 즐길 수 있는 공연이 아무래도 이런 부분 때문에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제 뒤로 펼쳐진 이 민주광장을 이렇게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이 분위기가 더해지니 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버스킹 공연 일정이 계속해서 이어지니까 조금 시간 되실 때 찾아주셔서 전일빌딩 245의 여러 가지 행사도 즐겨주시고 공연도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끝내지 않고요. 아무래도 또 지금 우리 시민들을 위한 문화공간으로 이용이 되고 있지만 전일빌딩이라는 자체가 굉장히 역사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자 저는 다시 이동을 해서 연결을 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전일빌딩 245 옥상에서 박지선이었습니다. 노랫소리가 가득했던 옥상에서 이동을 해 지금은 총탄이 가득한 10층 내부로 좀 자리를 이동해 왔습니다. 천장에 달려있는 이 총탄 보기만 해도 너무나도 무서운데요. 사실 이곳 전일빌딩 80년 5월의 목격자라고 불리웁니다. 자, 80년 5월 헬기 사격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자, 또 1주년이 된 만큼 전일빌딩에 대한 의미도 한번 다시 되새겨보고 1주년 관련된 이야기는 관계자 만나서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1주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개관했다고 찾아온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빠르게 1주년이 되었어요. 자, 먼저 또 이게 굉장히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 층수인 만큼 이거 공간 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전일빌딩은 과거 도심을 상징하는 빌딩이었고요. 예전에 광주일보, 전남일보가 위치해 있어서 광주 언론의 중심지였습니다. 근데 이제 새로 태어난 전일빌딩 245는 시민 복합 문화 공간이고요. 예전에 전일빌딩이 행했던 문화적 기능에다가 5.18 영령들을 기르고 기억하고 그다음에 민주주의 정신을 계승하는 공간입니다.
네. 아, 그렇죠. 근데 지금이야 이렇게 또 밝은 분위기로 탈바꿈이 돼서 많은 시민분들이 또 이제 즐기는 공간이 되었지만 사실 이거 10층에 오면은 굉장히 정말 깜짝 놀라시는 분들 많아요. 그때 80년 5월에 그 헬기 사격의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지금 다 보이는 이런 총탄들, 벽에 보이는 저런 상처들 다 그 당시에 그 진짜 증거품이잖아요. 그렇죠? 야, 사실 이렇게 또 탈바꿈이 되기까지 굉장히 우여곡절이 많았죠.
네, 그렇습니다. 2011년에 광주 구도심이 쇠퇴하면서 이 전일빌딩이 경매로 나왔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전일빌딩을 광주시가 매입해서 그 국립아시아문화전당 부설 주차장과 공원으로 사용하려고 했는데 이 과정에서 2016년에 총탄 흔적을 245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일빌딩이 5.18 민주화운동의 증언대로서 재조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정말 이런 흔적 하나하나가 그 당시 얼마나 또 이렇게 또 참혹한 상황이었고 급박한 상황이었는지를 제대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예. 아무튼간 지금 또 우리 시민분들을 위한 이 공간으로 이렇게 좀 많은 또 사랑을 받고 있는데 굉장히 또 다양한 행사가 많잖아요. 이 여러 층수가 있는데 그중에서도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사랑을 받은 공간이 있다면 어디일까요?
두 가지를 들 수 있는데요. 시민들이 제일 사랑하는 공간은 좀 전에 보셨던 옥상입니다. 옥상에 올라가면 무등산과 그다음에 국립아시아문화전당 그리고 광주시 전체를 바라보실 수 있고 또 기념사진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일빌딩을 방문하는 이유 그리고 모든 분들이 꼭 찾는 곳은 바로 이곳 5.18 기념 공간입니다.
아, 그쵸. 옥상 보기만 해도 가슴이 뻥 뚫려서 또 굉장히 시원하고 좋은데 또 그러면서도 이곳 전일 빌딩의 의미와 또 역사적 흔적을 지니고 있는 이곳 10층 절대 빼놓을 수가 없죠. 자리를 이동하면은 또 이 헬기 사격의 좀 장소인 만큼 그 모형을 이렇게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제 1주년 맞이했지만 이제부터 시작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전일빌딩 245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요?
전일빌딩 245가 지난 1년 동안 광주 관광 명소로 자리 잡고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8만 5천 명이 방문하셨어요. 그렇지만 이제 다시 1주년이 된 기념으로 앞으로도 전일빌딩 245 시민들이 많이 찾아주시고 또 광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관광 명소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은 프로그램과 전시회 등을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또 찾아주실 시민분들을 위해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시민 여러분, 전일빌딩 245 많이 방문하셔가지고 문화 행사 즐겨주시고요. 그리고 전일빌딩 245에서 5.18 민주화운동을 새롭게 인식하는 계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미래 세대에게 전일빌딩 245를 민주주의 교육의 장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우, 이 소개와 더불어 앞으로의 계획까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전일빌딩 245, 어우, 개관한다고 해서 축하하는 마음으로 왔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빠르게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자, 그 사이 많은 시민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공간이 되었는데요. 자, 이곳 전일빌딩 245 굉장한 역사적 의미를 또 가지고 있는 만큼 많은 분들 이곳을 찾아주셔서 역사적 의미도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고 또 여러 가지 즐길 수 있는 행사, 문화, 공연들 다채롭게 즐겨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앞으로 전일빌딩 245에 5년, 10년, 20년, 100년 아우 쭉쭉 뻗어나가길 기원하고 다시 한번 축하하는 마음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일빌딩 245에서 박지선이었습니다.